안녕하세요. 한결티비입니다. 오늘은 수잔 비행기를 접어볼 거예요. 일단 반으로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펴주세요. 그 다음 큰 세모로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펴주세요. 그 다음 꼭지점이 여기, 여기 있는 선과 똑같이 접어주세요. 그 다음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그 다음 큰 자가 필요해요. 여기, 여기 꼭지점을 두 개 다 있으면 똑같이 이렇게 대주면, 그 다음에 여기, 여기 끝에 있던 게 위로 올라와서 접어주세요. 여러분 이렇게 되셔야 돼요. 만약 이렇게 안 됐다면 여러분들이 틀린 거예요. 그 다음에 끝, 꼭지점이 있던 걸 모아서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이렇게 됐으면 뒤집으세요. 그 다음 반으로 접어주세요. 그 다음 이거, 이게 여기에 날카롭게 되게 이렇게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다 접었으니까 한결티비는 여기까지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. 안녕!